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오일 남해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남해군은 오는 십오일 오후 이 시부터 저녁 육 시까지 조도 다이어트 센터에서 가족형 감성음악회 남해 조도 뉴키즈 온 더 비트를 개최합니다. 조도는 새가 날아오르는 형상을 닮았다 하여 붙여진 이름으로 잘 정비된 발해길을 따라 원시적 생태가 살아 숨쉬는 트레킹 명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행사는 아이와 어른이 모두 즐겁고 편안한 감성음악 축제를 콘셉트로 열립니다. 육 세에서 십삼 세 미만 미성년 자녀 돌봄에 대한 부담 없이 어른들도 자유롭게 행사를 즐길 수 있도록 어린이 레크리에이션과 성인 음악 프로그램으로 이원화해 진행될 예정입니다. 다이어트 센터 일 층에서는 래퍼 뮤진과 디제이 티유엠피의 신나는 디제이 and 랩 파티, 조항선 재즈 퀄텟, 싱어송라이터 와이디, 아티스트 소울레인 등 실력파 뮤지션들이 함께하는 감성 재즈 and 발라드 공연이 펼쳐집니다. 또한 같은 시간 다이어트 센터 이 층에서는 어린이 전문 레크리에이션 팀이 이끄는 다채로운 어린이 프로그램이 열려 가족 모두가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남해군은 지난 삼 일 노인회관 이 층 회의실에서 통합돌봄 건강증진 프로그램의 일환인 효도남해 활력충전 건강쑥쑥 프로젝트 발대식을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이번 발대식은 개인의 건강증진과 지역사회의 통합돌봄 서비스 확충을 목표로 마련된 행사로 군 노인회 정문한 지회장과 읍면 분회장, 사무국장, 그리고 프로그램 강사 등 쉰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 사업은 남해군 노인회의 협조로 백십이 개 경로당, 이천여 명의 어르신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총 스물일곱 명의 강사가 건강운동, 건강관리, 여가문화 등 세 개 분야 다섯 개 프로그램 가운데 세 개를 선정해 경로당별로 총 십이 회 운영할 예정입니다. 주요 프로그램으로는 웃음 프로그램, 힐링댄스, 통합인지놀이, 안마, 가요교실 등이 포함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새마을운동 남해군지회는 지난 시월 삼십일일 새마을회관에서 남해군 새마을부녀회 회원 쉰 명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새마을 지도자 일만 명 현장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새마을중앙회가 전국 핵심 새마을 지도자를 대상으로 추진하는 프로그램으로 지역 지도자의 역량을 강화하고 새마을운동의 가치를 확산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자유민주시민의식과 경제교육을 주제로 진행된 이번 교육에서는 새마을운동중앙회 장종원 강사가 사 차 산업시대에 필요한 이타적 리더십과 갈등 해소 방안에 대해 강연했습니다. 또한 조별수기 토론을 통해 일상 속 실천 수칙을 함께 고민하고 발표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이번 교육을 통해 남해군 새마을 지도자들은 자유민주시민의식을 바탕으로 건강한 지역사회를 만드는 풀뿌리 리더로서의 역할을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이동면 새마을 남녀 지도자협의회는 지난 삼 일 이동면 앵강휴게소 공터에서 재활용품 및 헌옷 수집 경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각 마을 새마을 지도자를 중심으로 스물두 개 마을 이장과 주민들이 참여해 폐자원을 수거하고 재활용함으로써 자원선순환 구조 정착과 일상 속 탄소중립 실천을 확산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수집된 폐지, 고철, 퇴비포대, 캔 등 재활용품과 헌옷은 약 삼 톤에 달했으며 판매 수익금은 새마을기금으로 조성돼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사용될 예정입니다. 박춘화 새마을 부녀회장은 이번 환경살리기 행사에 함께해 주신 새마을 지도자와 주민들께 감사드린다며 책임감이 있는 새마을 지도자로서 이동면 발전의 밑거름이 되겠다고 말했습니다. 조혜은 면장은 환경보호와 자원순환에 앞장서 주신 지도자분들께 감사드리며 깨끗하고 살기 좋은 이동면을 만들기 위한 활동이 계속 이어지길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십일월 오일 남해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국민 여러분 고맙습니다.